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Take 연습입니다. 예, 일 번에서는 take와 hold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Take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뭐예요? 물건을 손에 쥐는 거죠. 손 밖에 있던 물건을 손 안으로 가져오는 것이 take잖아요. 그죠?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hold 할 수 있겠죠. 이거는 뭐예요? 손 안에 들어와 있는 물건을 떨어지지 않도록 꼭 쥐는 거예요. 어, 요, 요 문장에서는 그, 그 남자의 손이다. 그죠? 손을 take 한 다음에 손을 꼭 쥐고 있는 거예요. 이게 hold예요. 예. 자, 여기는 보면은 a mouthful, 이 명사입니다. 예. 음식을 먹고 있죠. 음식을 먹고 있는데 한 입, 예. 한 입 가득 이 말이잖아요. 한 입 가득 먹고 다음에 또 다른 두 번째 한 입 가득 음식을 이렇게 먹는 거잖아요. 그 하나하나 양을 말합니다. 한 입 담을 수 있는 양을 말하죠. 그 양을 take 하는 거예요. 먹고 있는 음식에 manageable 하면은 너무 많이 말고 먹을 수 있는 양만큼만 한 입 take 하세요. 집으세요. 이 말이다. 그죠? 예. 음식의 분량을 손에 가져오는데 너무 많이 가져오지 말고 어, 한 입 먹을 수 있는 양만큼만 take. 손에 가져오는 거죠. 그죠? 예. 자, 여기는 이제 수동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We were taken prisoner. 그러니까 누군가가 우리를 take, 손에 쥐었어요. 우리는 붙들린 거죠. 손에 짐을 당한 거니까 우리가 붙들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Prisoner. 포로가 된 거죠. 쉽게 말해서 포로로 붙잡혔다. 이런 말이 되겠죠. 예. 남들이 어떤 사람이 우리를 taken, 우리를 take, 손에 쥐었어요. 그럼 우리는 붙잡혔잖아요. 그러니까 prisoner가 된 거예요. 그죠? 아, 이거는 아, 이 prisoner, 예. 포로로 붙잡혔다를 이렇게 표현하죠. 예. 여기는 take와 leave를 비교한 거죠. Take니까 그 여자는 그 남자를 take, 택할 수도 있어요. 손에 쥐는 거죠. 자기 남, 어, 자기 남자로 만들 수도 있고 또는 leave him, 아예 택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Leave 하는 건 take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밖에 있는 그 남자를 내 것으로 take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는 거죠. 그죠? 어, 자기 남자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은 포기할 수도 있고 내버려 둘 수도 있고 어, 그런 어, 모습입니다. 예. 이거는 take an apple이죠. 예, from과 이제 관련되는 거예요. From이 오면 이거는 출발지가 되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은 she took an apple. 사과를 집어들었죠? 그 사과가 어디서 나왔어요? 호주머니에서 나왔겠죠. 그러면 합쳐서 호주머니에서 사과를 끄집어냈다 라고 하면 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Take money, 돈을 take 했어요. 그죠? 그 돈이 어디서 나왔어요? From me. 나에게서 나왔죠? 나에게서 돈을 받아갔다 라고 하면 되겠죠? 예.
이제 to가 나온 거예요. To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목적지가 되는 거죠. He took me. 나를 take 했어요. 그 다음에 이동이 나오죠. 목적지. 공원으로 이동한 거죠. 공원으로 가는 거죠. 뭐 걸어갈 수도 있고 차로 타고 갈 수도 있고 take에는 뭐 걸어갔는지 차를 타고 갔는지 그것까지는 안 나오는 거죠. 예. 그냥 take 한 거예요. 예. 얘는 이제 bite라는 말이 있잖아요. Take a bite of. 얘는 bite라는 말은 입으로 깨무는 걸 말하죠. 그러니까 음식이니까 음식을 깨무는 거예요. 깨무는, 한 입 깨무는 걸 말하죠. 그 동작을 취하는 거예요. 그죠? bite하는 깨무는 동작을 취하다. 쉽게 말해서 깨물다 이 말이죠. 한 입 깨물다. 그죠? 예. 동작, 깨무는 동작을 take 취하는 거죠. 동작을 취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Take a deep breath니까 숨 쉬는 동작을 take 취하는 거죠. 호흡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deep breath니까 심호흡을 한 거죠. 자, 여기는 동작이라기보다는 pride, 뭐 태도와 태도를 취하다라고 할 수 있죠. 예. 물건을 취하다 해서 동작을 취하다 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다 자꾸 영역이 확장되는 거잖아요. 그게 다 비유예요. 메타포라고 하는 거예요. 뭐 뭐 하는 데 있어서 pride를 취했어요. 즉 자부심을 느꼈다고 보면 되죠. 그죠? 어. 자, 여기서는 her temperature 나왔잖아요. 그녀가 지금 뭐 보면 상황이 안 좋아요. 그죠? 뭐 열이 많이 나고 하는 거니까 체온을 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녀의 체온을 우리가 가져가는 게 아니죠. Take. 그런 뜻이 아니고 여기서는 체온을 재는 동작을 take 하는 거예요. 동작을 취하는 거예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얘는 클래스가 뒤에 나오니까 심리학 수업을 take, 취했죠. 그러니까 수업을 듣는 거죠. 그러니까 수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이건 take a step. 이것도 동작을 취하는 것이겠네요. 한 걸음 take, 취하는 거죠. 한 걸음을 취하는 거예요. 취한 다음에 toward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동이 나옵니다. The unknown. 미지의 세계로 이동하는 거죠. 그죠? 미지의 세계를 향하여 한 걸음 취한 거죠. 예. 그 다음에 어, take, take more chances. 이때 chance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운을 말하는 거예요. 운. 운을 믿고 하면 뭐예요? 운이라고 하는 것은 운이 좋으면 다행인데 운이 없으면 실패하잖아요. 그죠? 운이 있으면 다행이고 운이 없으면 실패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거잖아요. 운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위험, 위험을 감수하다. 운을 택하고 하는 거예요. 운을 믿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위험할 수밖에 없죠. 뭐 다행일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위험은 항상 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예. Take chances 하면은 어, 위험을 감수하고 하는 거예요. 왜? 운이 없을 때 실패하기 십상이니까. 그 다음에 take sides 하면 A, B가 있으면 내가 A 편을 드는 거예요. 또는 B 편을 드는 거예요. 편을 들다 이 말이다. 그죠? 어느 쪽을 택하는 걸 말하죠. Take. 어느 한쪽을 take하는 거예요. 손으로 취하는 거죠.
자, 여기는 이제 보면은 he's never been taken ill 수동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ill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질병이에요. 질병이 그 사람을 take 한 거예요. 질병이 그 사람을 take 했으니까 그 사람은 질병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럼 병이 걸리는 거죠. 그래 병이 걸렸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never니까 he's never been never he's never been taken ill. 한 번도 아파 본 적이 없다 이 말이죠. 표현을 이렇게 사용하거든요. 아, 이런 표현을 알아두시면 좋아요. 질병이 그 사람을 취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당한 거죠. 질병이 그 사람을 덮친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아팠다 이런 말이에요. 자, 여기는 take part in 이런 표현 자주 하죠. 예, 참여하다 이런 뜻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discussion이잖아요. 토론의 한 부분을 take 하는 거예요. 택한 거예요. 토론의 한 부분을 택했으니까 토론에 참여한 거 아니겠어요? 예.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